안녕하십니까. 이루 박종구입니다. 에, 오늘은 사시와 사본입니다. 천부경은 일시 무시 일에서 시작하여 일종 무종일로 끝납니다. 이때에 앞에 예, 시작하는 일시 무시 일, 여기서 사시가 여기 있습니다. 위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 이것이 이제 구표고 그 아래가 이제 천부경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 이, 사, 육, 팔, 십이죠. 이, 사, 육, 팔, 십 이것은 짝수 지수라고 합니다. 여기서 사시는 바로 여기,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사시 이걸 뜻합니다. 숫자로 이제 넷이죠. 넷, 사. 그래서 사시. 요 사시, 사가 어, 또 어디서 이렇게 일하고 만나느냐 하면은 이렇게 일, 사, 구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되죠. 어, 현재 요 삼, 육, 구, 삼, 육, 구 세로줄 가로줄로 영, 니은자를 이루는 여기 지금 어, 삼, 삼, 구 방이 현재 이것이 일 구역입니다. 구구표에서 일 구역이죠. 어, 그렇게 했을 때, 에, 이, <clears throat> 구표 시작하는 이 하나, 이 처음 수죠. 처음 수 하나, 일과 이 사를 만나면은 일, 사가 되죠. 결합하면은 일, 사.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일, 사, 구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해서 만나는 수가 일, 사가 됩니다. 일, 사죠, 여기. 현재 이거 보시면은 처음 수 여기 일에서 어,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제 구까지입니다. 구까지 이제 팔십일, 구구 팔십일까지 보시면은 노랑, 노랑색으로 된 이 숫자를 구구표를 할, 읽어보겠습니다. 구구표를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 육십사, 팔십일. 이렇게 해서 아홉, 아홉 숫자가 되죠. 아홉 수. 이것은 뭐냐면은 일, 사, 구, 십육, 이십오, 삼십육, 사십구, 육십사, 팔십일은 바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의 제곱수가 되면서 이 구구표의 이제 중심을 이룹니다. 중심, 이 중심이 되죠. 그래서 좌우 에, 같은 수가 대칭을 이룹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일 구역에 예를 들어서 여기 이와 이, 여기 삼과 사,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일, 사, 구를 해서 이렇게 같은 수 이와 이가 대칭이 되죠. 대칭. 요 삼과 사를, 삼과 삼이 이 사를 중앙으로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에, 오늘은 또, 어, 여기 지금 이거 일 구역을 가지고, 어, 이제 설명을 하는데, 에, 여기 보시면은 일, 요 일과 요 사, 결합하면 일, 사. 그 다음에 이렇게, 에, 대각선으로 저 일에서 저 팔십일까지, 예, 예, 일에서 제곱수가 바로 이 팔십일까지 일, 사, 구에서 연결되는 것이, 에, 이 사각수라고 합니다. 사각수, 사각수. 이 사각수가 구표의 중앙을 이렇게 대칭을 갖다 이루고 있는 겁니다. 사각수입니다. 사각수 이겁니다. 사각수라고요. 어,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여기 보시면 한번 여기 이렇게 이제 이 도표를 한번 보고서 일사가 또 어디 있는가라는 것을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로줄 이 단 이, 오, 십에 에, 네 번째 천부경 한일이 여기 있습니다. 네 번째죠. 보시면 그래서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천부경 일과 사를 결합하면 일사가 또 되죠. 우리가 어, 그 어떤 상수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할 때 이렇게 도표를 만들어서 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된다라는 설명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 일, 사, 구에서 요, 요것이 뭐냐, 이는 사 본이죠. 사 본. 사 본인데 천부경 본이 네 번 나옵니다. 네 번 나오는데 이것이 첫 번째 본 일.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일과 사를 결합하면 일, 사가 돼. 일, 사. 일, 사가 되고 요 본, 요, 그다음에 본이 사 번 그대로 본입니다. 본. 이 본이 일 본.
예, 그러니까 일사하고 첫 번째 본, 본 일. 예, 이것도 역으로 거꾸로 읽으면 일 본, 본 일 이렇게 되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시와 사시 다음에 이 사가 어디로 연결되느냐면 이 사본하고 연결되는 것입니다. 요거 잘 보시면은. 그리고 오늘은 이제 제목이 이 사시하고 사본입니다. 오늘 제목이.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사시는 이제, 아, 여기 일시, 무시, 일에서 요 사시다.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요, 요 사가 또 여기 이, 이는 사하고 요 사본하고 이렇게 연결된다라는 뜻입니다. 연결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사 곱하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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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죠, 십육. 여기 사, 십육입니다. 여기. 여기 좀 노란색이죠, 노란색. 예, 이것이 뭐냐면은, 에, 천부경의 그 삼이, 요 석삼이 여덟 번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그래서 이 천부경과 순본을 읽으면은 삼사가 됩니다. 삼사. 삼사가 되는데, 여기에서 가로줄 육 단, 가로줄 육 단, 구구표 가로줄 육 단 밑에는 천부경이 운삼사 성환 오칠 일묘 이렇게 연결되죠. 어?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천부경을 가지고 이렇게 상수로 설명을 할 때 이와 같이 천부경은 구구표와 같이 팔십일 자가 나오는데, 거기 천부경 일 같은 경우는 열한 번 나와요. 열한 번. 열한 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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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여기 구구팔십일에 이것이 마지막 일종 무종 이래서 여기가 열한 번째입니다. 마지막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예, 그렇게 된다. 예, 그러면은, 예, 오늘 이제 이거를 가지고 여기 우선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일과 사를 결합하면은 일사가 되죠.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일시, 무시, 일에서 이시 다음에 오는 수가 사시랬죠, 사시. 이 사시는 사본, 요, 이 사본이 사본. 이 사본은, 요것은 이제, 이, 음이 요렇게 발음이 되죠. 이 사본이요. 일사, 일사, 본 이렇게 발음이 되죠. 즉, 즉, 사시는 사본과 통한다.
그럼 사본은 뭐냐? 이제 사본은 요거 사본이죠. 요 사본은 이 사근하고 어, 같은 말입니다. 이거는 한자어예요. 이 단어입니다. 한자 단어입니다. 이 여기 사본과 사본, 이 사근이라는 말이 있어요. 국어사전을 찾아보시면은, 예? 그래서 이것이, 예, 바로, 예, 사본, 이겁니다. 사본, 사근과 같다. 예, 제가 이걸, 이걸 갖다 강의할 때, 예, 가나는 그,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본과 의미 같은 사전을 이게, 이게 찾아봐요. 또 찾아보면은 이 사본은, 이 사본 요렇게, 예, 국어사전에 이게 나오는 글자입니다. 이제 이게 사본인데 이것이 사근이다. 이 사근이 뭐예요? 사본과 사근이 무슨 뜻입니까? 일의, 일의 근본이요, 근본. 일. 그러면은 요 일, 일이란 것은 뭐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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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란 것이. 예? 이게 일이 바로 연결되죠. 일과 사를, 어, 결합해서, 어, 일사가 되죠. 일사. 아까 딱 보겠어요. 보시면은 이제, 예, 여기 보시면은 이, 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일사구, 일 구역, 일 구역에서 일사구구 요거죠. 요, 요렇게, 예, 요거, 요, 요렇게 했을 때 요 일사, 일사니까 일사. 요 일사 맞죠? 일과 사를 결합한 일사. 그것이 뭐냐면 사본이다. 이거 말, 이 말입니다. 그것이 이제 사구하고 연결되죠. 어, 제가 이 강의 중에, 제가 이렇게 글 중에 뭐 또는 이 강의를 이 유튜브 하면서 유난히 제가 이 사를 많이 써요. 이 사를. 그 다음에 이, 그리고 요 구를 또 사구 구, 이거를 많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일 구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 사, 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럼 뭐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그죠? 예, 이유가 분명히 있죠. 왜 그러냐면 여기 이것이 일 구역이라는 것은 처음 이제 예, 구구표에서 어, 그, 일 개 구역을 아홉 방으로 나누었을 때 구, 구 구역까지 있잖아요. 그게 구구팔십이랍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은 어디서 나오냐? 처음 수 하나에서 나온다 이겁니다. 모든 게. 그러면 이 하나 위에 뭐가 있느냐? 공이 있잖아요. 공. 공 동그라미, 공, 원방, 각에서 원. 원, 원, 하늘이 하늘. 이 앞에. 이, 이 수는 뭐냐면 전부 다 이것이 하나의 물질을 뜻하는 것입니다. 물질. 예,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어, 신과 뭐 물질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이런 말이. 예? 이 하나, 이 물질은 하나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공은, 공은 물질로 볼 수 없죠. 그러나 엄밀히 따지면 그것도 물질이 거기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러나 우리가 이제 할 때 공은, 동그라미 공은 그냥 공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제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자 이거지. 이렇게 한다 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공은 누가 뭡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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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위 말하는 이, 이 하나는 어디서 나왔느냐? 공에서 나왔죠. 그 다음 엄밀히 따지면은 공 안에는 물질이 또 있다 이겁니다. 왜냐, 우주가, 에, 그 최초에 뭡니까? 탄생할 때, 에, 에? 빅뱅에 의해서 소립자 점 하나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게. 그거예요, 그게. 아, 그러면서 답이 나오잖아요, 이제 답이. 예? 그잖아요, 답이. 예? 그래서 이 주역은 여러 가지 종합적인 이건 학문입니다. 이 주역이. 왜냐, 그 첫째는 물리학, 물리학과 천문학은 기본이지, 그게. 그 기본이요. 진짜 더, 더 기본은 숫자, 숫자. 즉, 무엇, 무엇이냐면, 일에서 이 십까지의 하나의 수가, 예, 이것이 안에, 예, 뭡니까? 모든 것을, 이, 이것이, 그, 저, 이, 뭐 어떤, 그, 만들어진 거예요. 만, 즉, 뭐냐? 그것이 공에서, 공이, 앞에 뭐, 공 다음에 뭐가 이 태극이, 태극. 태극이 그래서 만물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 근데 이걸 가지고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공, 빠진 것이 이제 신, 신인데, 신. 신을, 신. 예. 그건 이제 뭐, 그걸 하느님, 뭐, 하나님, 천주님. 근데 이제 주역에서는 그것이, 예, 바로, 예, 팔계에서는 일건천이에요, 바로. 육, 육십사 개, 즉 주역, 주역 육십사 개는 그것이 중천건이다 이겁니다. 일, 중천건, 팔 개는 일건천, 하늘 대 하늘, 그게, 그걸 뜻하는 거예요. 예? 그래, 그걸, 그, 근데 그걸 가지고 수많은 이제 논쟁이 더 나오죠, 이제. 거기, 그, 거기, 그 다음부터는 뭐. 근데 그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하, 하나를 놓고서, 또 뭐, 예를 들어 천주님, 하느님, 하나님, 야외, 뭐, 알라, 등등등등등, 이게 가는 게 등등등등등등 나와. 예? 자기, 우리 언어라는 것이 다 각 나라의 자기 언어 표현하는 것이 이, 그, 저, 틀리잖아요. 다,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나온다, 나왔다 이거예요. 오늘은 이 사시와 사본을 이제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에서 뭐냐, 이제 내려갑니다. 다시 내려가요. 내려, 내려갔는데, 예, 여기 이제 일사를, 일사, 일사, 이게, 이거, 이거, 일사, 일사, 그, 이, 이, 그 한자가 그대로 이거 뭡니까? 이 발, 의, 음이, 이거 일사 아니 일사. 이 한자로 이게 부수가 이게 갈고리 골이에요. 이게 갈고리 골. 한자. 이 사에, 일사의 이, 그 뜻이 갈고리, 이 글자, 갈고리 골 일익과, 그 다음에 파자를 하면은 한일, 입구, 수건건 이것이 결합이 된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은 칠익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 이 일사야, 일사는 파자를 하면은, 이, 그, 부수가, 한자 부수가 이 갈고리 구월 이 글자입니다. 이것이 일익인데, 그 다음에 이제 결합된 것이 일구건.
이제 그 색수는 이거 일, 삼, 삼, 그래서 일, 삼, 삼이니까 육이죠. 일, 육, 칠이죠. 칠이 왜 칠이 되게 칠이. 무슨 말이냐? 이 사 중에 일사는 갈고리골 일과 칠익이 결합했다 이겁니다. 예? 예, 이게, 이게 결합이. 그래서 팔익이다, 팔이. 팔이죠. 요 팔, 요 팔, 이게 색깔을 표시해서 이렇게, 예, 검은색을 표시했죠. 이 팔이. 그래서 이, 이게 뭐냐, 이것이. 이거 어떻게 연결되냐? 일, 사, 칠에서 일과 칠을 더하면 팔이고, 이 사를, 사를 중앙으로. 이 사시. 그 다음에 이것은 뭐냐면은 또 이, 오, 팔에서 이와 오를 중앙으로 이와 팔을 에, 에, 더, 더하기라면 십이다. 근데 여기서 오늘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에, 이 사시는 사본과 통한다. 사본은 이 한자의 이 사본 또는 사근이고, 이것이 일의 근본이고, 일사는 갈고리골 일익과 그, 근데 파자, 그 안에 있는 일구권인 그 칠익이 결합, 결합해서 칠이다. 칠, 칠이다. 이 칠이 뭐, 그래서 이 칠, 이, 이, 예, 일사의, 일사의 이, 이 획수가 팔익인데, 그것이 바로 일 더하기 칠은 팔이다. 근데 요 일, 칠은 뭐냐? 십칠은, 일, 칠은 뭐냐면 일, 사, 칠에서 사를 중앙으로 일, 칠이고, 요 또 팔은 뭐냐? 이게 팔은. 요 팔은 바로 이, 오, 팔을 천수삼합의 성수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예, 이것이. 그래서 일, 사, 칠 천수삼합, 이, 오, 팔 천수삼합, 그 다음에 삼, 육, 구 천수삼합. 이것을 여러분들이 또 이 천수삼합을 아셔야 됩니다. 여기 낱말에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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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여기서 우리가 많이 일을 여기 강의하다 보면 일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그것이 일, 일. 이, 이것이, 이, 이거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이, 이것도 일이고 이것도 한일이죠. 이것도, 이것이 일 또는 하나라고 하지요. 일이 바로 그래서 연결된 것이 뭐냐? 일이, 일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또 노동이나 뭐 작업 같지 않아. 노동, 일하라, 일하라, 노동, 작업 이런 거. 일이죠, 일. 일하라. 그렇죠. 일하라. 예? 일하라 그랬잖아요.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말라. 그런 말도 있죠. 어, 이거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일, 일에는 이렇게 가로줄 한일이 있고 세로줄 하, 하나가 있다. 그것도 일이 일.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